안녕하세요. 토끼연호입니다. 오늘은 토끼연 영상출연 제일 회 토끼는 박서연님과 게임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브레인로트 훔치기란 게임을 해볼 거예요. 제가 브레인로트 훔치기는 처음 해봐
유명해서 모르는 사람 없을걸?
제가 브레인로트 훔치기는 처음 해봐가지고 잘 할 줄 몰라요. 어, 열려버렸어! 안돼, 잠궈! 잠궜다.
혼자서 뭔 일이 있는 거야?
돈 모아.
에,
일단 나가봐.
했지. 죽어.
Nubini Pizzanini.
아, 둥둥둥 싸워.
Pipi Potato.
얘 누구야?
비비 포테토는 내 거야!
얘 누구야? 얘 누구야? 얘 사야겠다.
비비 포테토.
뉴비, 뉴비 피자 아저씨!
Nubini Pizzanini.
와, 나이스. 나이스!
어, 됐다.
피피 포테토.
구매했다.
형, 근데 뉴비니니 피자니니가 참고로 제일 안 좋은 거야.
Nubini Pizzanini.
형은 하지만 돈이 없어서 일단 그거 사야 돼. 어? 왜 계속 이상한 소리가 들리지?
Nubini Pizzanini.
위너 토스트. 형, 일단 brainrot 좀 훔쳐.
알았어.
훔치는 게 좋아. 훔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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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훔쳐.
오!
어, 형, 그리고 이런 식으로 형 집에 문이 열려 있잖아?
응.
그러면은 이런 식으로 내가 이렇게 형 누비 피자님을 들고 훔쳐갈 수 있어.
야, 누군가가!
나 잘 가고 갈게.
야, 누군가, 누군가가 내 거 훔쳐가고 있어.
잘 있어. 야미.
누군가가 내 거 훔쳐갔어. 안 돼!
난데?
와, 씨.
가져가서, 후, 후, 가져가서 삭제했어.
아, 진짜, 씨.
잘했지?
와, 진짜, 씨발. 응?
에? 형, 이건 편집부 알아서 삭제해.
알았어. 어, 여기 있다.
Nubini Pizzanini.
아, 아,
제발 훔쳐가지 마!
엄마 일곱 시 삼십오 분에 얘기해줘. 아니, 삼십 분에 얘기해줘. 헤헤.
야, 제발 훔치지 마!
근데 뉴비니니 피자니니 훔치는 사람 아무도 없어.
그래?
그거 완전 쓰레기라니까? 내가 훔쳤어.
한 이십 분은 넘게 찍어야겠다. 으아! 잠금!
아! 형, 이렇게 하면 내가 재설정해야 되잖아. 빨리 열어줄 수가 없네. 그럼 나 갈게. 잘 있어.
야, 훔치지 마! 이 씨발.
어. 그만.
진짜 미...
어. 형, 편집할 게 점점 많아져.
아! 어? 우와. 어, 뭐야. 다시 생겼다. 이거 집중해야 되네.
까지 다.
형, 근데 내 집 와봐. 난 비싼 것만 엄청 많아.
나 네 집에 오면 누군가가 내 거 훔칠 것 같아서 안 갈래. 난 우리 집만.
아니, 그거, 아니, 형, 그렇게 하면은 완전 형 잘 못해. 그니까 그 숫자를 직접 머릿속으로 세고 있어. 그러다가 시간 세다가 십 정도 되면은 안 되겠다, 이제 집에 가야겠다고 집에 가가지고 이제 그 누울 준비해. 그러면 되지. 나도 그렇게 해. 칠십구, 칠십팔, 칠십칠, 칠십육, 칠십오, 칠십사, 칠십삼, 칠십이, 칠십일, 칠십. 아, 아, 또 담궜어. K 다시 나갔다 들어오면 이십오, 이십사, 이십삼, 이십이, 이십일, 이십, 십이,
이거 삼천 모아가지고 퉁퉁퉁 사후르 사야겠다.
십육, 십사, 십이, 구, 팔, 오, 사.
Della Bella
어, 형! 아니, 형, 나 그, 나 십칠억씩, 나 십이억씩 주는, 가, 어쩌고저쩌고 샤워샤워 아무튼 차에다가 뭐, 낙타하고 합친 게 얻었어.
응. 아, 그래?
어.
일단 나 돈을 좀 모아야겠다.
어, 뭐야?
육, 오, 사, 삼, 이, 일.
형, 그 숫자를 세고 있으면 돼.
잠그기! 잠그! 어, 왜 안 잠궈서? 됐다, 잠겼다.
형, 나 지금 엄청, 돈 엄청 많아.
아니, 이게 왜 이렇게 내 걸리냐, 내 거?
뭐야?
근데 이거 진짜 영상각에 나올까?
어, 근데 형이 지금 재미없게 하고 있어서 안 나올 것 같은데.
아, 그래?
아니, 형은 너무 집에 있는 그거에만 집착하잖아. 그러지 말고 밖에 나가야 돼, 좀. 그리고 이게 훔치기잖아. 훔쳐야 돼.
아, 다음번에 밖에 나가야겠다. 오, 여기도 모을 수 있구나. 아, 이걸 잊었다. 나 이거 처음 해봐가지고 할 줄 몰라. 아우, 뭐야. 슬랩 소리가 나. 유빈님이 피자니니.
이, 뺏겼다.
잠궈! 됐다, 잠궜다.
엄마 일곱 시 삼십 분에 얘기해줘.
음, 오, 카푸치노 아사신, 아, 못 사.
카푸치노 아사시노 쓰레기인데?
청투투 사우르. 아, 못 사.
Tim Cheese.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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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상한 쥐 샀다.
어! 어, 위노 토스토 위노 나이스. 아, 그거 팀 치즈만 했는데 쓰레기야.
어, 플로리플룰라는 뭐야?
딱히 안 좋긴 한데.
플로리플룰라 구매했고. 아, 아,
아, 그것도 딱히 좋은 건 아닌데 돈이 좀, 돈이, 돈이 비싼 거에 사야 돼.
야, 플로리플룰라. 죽어.
아, 근데 그렇게 팔 만큼은 안 좋은 건 아닌데.
아, 그래?
어.
그리고 형은 아직 초보니까 뭐 이것저것 그냥 해봐야 돼. 그리고 이거 그 도감도 있어가지고 하나씩은 다 사봐야 돼.
어. 알았어.
일, 일, 영. 걔 잠겨 칠십팔. 이런 식으로 나처럼 숫자를 세.
어, 브리르브리르 파타핌도 있네?
안 돼! 저거 내 거야!
브리르브리르 파타핌도 있네? 창고, 창고, 창고! 됐다, 잠궜다. 풀리자마자 잠궜다. 일단 돈을 좀 모아야 돼. 이거 퉁퉁퉁 사후르 사고 싶은데? 어, 뭐야? 어, 뭐야? 플롤리플롤라 벌써 삼백 원이나 모였네?
아, 진짜 사람들이 계속 때려서 나 못 사겠다.
Bombardiro crocodilo.
아, 좋은 거 와서 다, 다른 사람들이 가져가, 자기가 가져가려고 때리는 거야.
흐흐. 이거 기지 잠궈가지고.
나도 벌총 싸가지고 복수해야지.
Bluberrini Octopusini.
음. 야구 빠따, 야구 빠따.
사, 삼, 이, 일, 잠궈!
아, 형, 그리고 환생을 해야 돼. 환생 눌러봐, 옆에 있는.
환생 누르기 싫어.
왜?
어?
Liri li lari la.
어, 릴리랄라 구매 완료?
형, 환생 눌러, 눌러봐.
Tubini pizzanini.
아, 이거 구매하면 안 된대. 아, 트리피트로피 못 구매. 이거.
형, 그 환생 눌러보라니까, 환생?
아니, 환생 누르면 다 초기화 될 것 같아.
아, 초기화 되는 거 아니야. 일단 환생 눌러봐.
얘 못 사고.
그 다음 환생을 누르면 거기.
어, 보네카 안 바라보 살 수 있, 보네카 안 바라보 살 수 있을 것 같, 아, 못 사네?
아, 형, 그 환생을 눌러보라니까? 형은 지금 안 좋은 거밖에 안 갖고 있어서 어차피 환생해도 상관없어.
어, 릴리랄라. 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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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릴리랄라.
Liri li lari la.
형, 환생 눌러봐. 초기화 절대 안 돼. 내 집 다 걸고.
어, 우리 집 일 층 다 꽉 찼다.
어, 그러면 좀 쓸데없는 거 버려.
나 쓸데없는 거 버리기 싫어. 어쨌든 돈을 쌓아야 돼.
아, 나중에 좋은 거 나왔을 때 사야 되는데.
아, 잠궈야지. 아, 잠궈야지.
형!
아니, 잠금 버튼이 왜 안 눌려? 됐다, 잠궜다.
형!
응?
형! 잘 들어봐. 일단 환생을 한번 눌러봐.
아, 환생 누르면 안 된다니까?
아니, 환생 눌러도 안 없어진다고.
환생.
환생 누르면 그게 나오지.
모든, 모든, 봐봐, 초기화 되잖아.
뭔가 얻으라고 나오지.
안 돼, 안 돼. 봐봐, 초기화 되잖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아니, 초기화 아니야. 일단 그 보면은 거기에
아니, 보면은 환생 시 모든 캐시 및 브레인로트 캐릭터를 잃게 됩니다.
어, 그니까 근데 그 환생 누르면은 그게 뭐가 있거든? 그걸 다 왜 모아가지고 하면은 좋아져. 형 그 잠금 시간도 늘어나고 그리고 이 층도 생기고 그리고 형은 지금 어차피 쓰레기밖에 안 갖고 있어가지고 내 거 하나만 팔아도 그거 다 살 수 있어.
응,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나 안 눌러, 안 눌러, 안 눌러. 나 안 눌러. 그래? 릴라일라 왜 두 명이냐? 이 중에 돈 제일 쌓이는 애 누구냐? 얘 누구야? 얘 쥐 아저씨. 얘 플로리플라, 얘 릴라일라, 얘 뭔지 모르겠고. 얘 뭔지 모르겠. 어, 안 돼, 열렸어. 장구, 장구, 장구. 아니, 잠그라고 됐다. 아, 자꾸 이게, 아, 자꾸 이게 왜 이래?
형 잘 들어. 형 잘 들어봐.
응?
형이 지금 가지고 있는 게 별로 안 좋잖아? 안 좋을 때, 안,
아닌데? 좋은 것도 있는데. 아니, 왜 이러냐고, 이거.
안 좋은 게 있을 때 환생을 해야 돼.
아, 왜 자꾸 넘어져? 아, 씨, 진짜. 왜 이러지?
아, 그거 다른 사람이 때려서 그래. 형, 형, 잘 들어봐.
응?
형게 지금 다 안 좋은 거잖아?
어.
<coughs> 그럴 때 환생을 해야 돼. 나중에 좋은 거 나왔을 때 한, 나오면 환생을 하기 싫어지니까.
아, 맞다. 이, 일단 안 좋은 거, 이거 어떻게 버리지? 아, 이렇게 버리면 되구나.
형, 내가 뭐 알려줄게. 봐봐.
안 돼, 안 돼!
일단,
잠궈, 잠궈! 됐다.
아니, 버리는 법 알려준다고! 아, 다시 나갔다 들어와야
야, 릴리라일라 버리면 어떡해!
어?
릴릴리라릴라를 버리면 어떡해! 나는 그 뉴, 난 그 뉴비, 나 뉴비 그 개만 버릴라 그랬는데?
아직 안 버렸어! 아, 걔는 못 버린, 걔는 버리는 법이 좀 어려워가지고. 내가 버리는 법 알려줄 테니까 좀 이따 열리면 내가 들어갈게, 잠깐.
어쨌든 돈을 모으는 거니까.
형, 문 잠그지 마. 버리는 데가 따로 있어. 형, 다음엔 문 잠그지 마. 버리는 데가 따로 있으니까.
아니, 얘들이 훔친다니까?
아니, 그니까 문 내가 나갔을 때 잠그라고.
채팅 올려야 돼.
형, 무- 다음에는 내가 나갈 때까지 문 잠그지 마. 내가 잠그는 법 알려줄게.
창고, 창고! 창고, 창고!
내가 버리는 법 알려줄게. 이걸, 아니, 또 왜 문에 잠, 잠갔냐고!
아니, 왜 안 잠궈?
아, 그냥 버리는 법은 안 알려줄게.
버리는 법 하나 알려주기 힘드네. 아, 우랑이티니 아나나신이다. 이건 내 거야.
어, 훔치지 마라, 유튜버다.
어? 안 돼! 안 돼! 훔쳐가지 마! 아, 그냥 너 가져가봐. 아, 형! 다음엔 절대 문 내가 나갈 때까지 잠그지 마.
아니, 왜 잠그지 마! 다른 사람들이 훔쳐가잖아.
아니, 내가, 아니, 그니까 내가 나갈 때까지만 잠그지 말라고. 내가 나가는데 얼마 안 걸려. 알려줄게.
슈슈, 슈슈. 으이, 제발 훔쳐가지 마, 제발! 훔쳐가면 내가 채팅창에 욕 보낸다. 채, 훔쳐가면 내가 채팅창에 욕 보낸다.
형, 내가 버리는 법 알려줄까?
야, 누구, 야, 누가 릴리라이라 훔쳐갔냐?
나.
다시 갖다 놔.
버리는 법은 내가 이렇게 가져가면 돼.
잠, 잠궈. 잠궈. 됐다. 아, 누가 훔쳐간 거야, 도대체.
나. 어쩌 침팬치니 바나니니 사저가 좋은 거야.
알았어.
침팬치니.
구매. 뭐야, 왜 안 돼? 아, 진짜. 아. 퉁퉁퉁,
왜?
Tung tung tung.
다른 사람이 샀어?
퉁퉁퉁 사우를 사야겠다. 릴리라일 사지 말고, 얘 사지 말고, 얘 사지 말고. 시, 십오천이 필요하고. 얘 안 되고. 퉁퉁퉁 사우를 사지 말고. 누구 사지? 얘 누구야? 푸레라? 얘 사면 안 되고. 어, 얘, 얘. 트레트레 빠라붐. 못 사. 리...
Trippi troppi.
아, 맞다. 아, 맞다. 나 이거 꽉 찼지? 얘들아, 그만 때려! 빨리 잠궈야 돼, 잠궈야 돼. 자꾸 훔쳐가잖아. 야, 내 퉁퉁퉁 사우르를 왜 가져가? 야, 퉁퉁퉁 사우르 누가 가져놨어, 이 새, 이 사람아. 응. 야, 퉁퉁퉁 사우르 훔쳐간 사람 나와. 나와. 내가 때, 내가 방망이로 때려줄.
퉁퉁퉁 싸움 별로 안 좋은 거야.
퉁퉁퉁 사우르 훔쳐간 사람. 아, 돈 일억이나 모였는데. 아, 진짜 일억이나 모였는데. 야, 누가 가져가? 아, 진짜 내 돈, 씨.
아, 근데 그거 가져간다고 돈 안 없어져.
아, 진짜 내 돈. 아, 아, 일억이나 좋은데.
안 돼! 실수로 팔았다, 좋은 거.
아, 일억이나 모였는데.
아, 근데 내가 뭐 좀 줄까? 좋은 거? 근데 나도 좋은 게 아직 없어서.
잠궈, 잠궈, 잠궈. 오케이, 잠궜다. 아, 퉁퉁퉁 사우르 다시 가져가야겠다.
형! 근데 형이 아직 모으고 있어서 그러는 것 같은데 형이 계속 안 좋은 것만 모으고 있거든?
응.
그리고 안 좋은 거 가져갔는데 막 뭐하고?
Tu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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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ahur.
근데 안 좋은 걸 가져와도 되고 다른 사람 집에서 형도 좀 훔쳐봐.
Brr brr patapim.
싫어. 나, 나 때릴 것 같아.
그래야 좋은 거 얻는데.
얘는 사지 말고.
Tim Cheese.
아, 근데 후, 때린다고 뭐 돈이나 체력 같은 거 없어지는 거 아니야?
Tung tung sahur.
디버프 같은 거 하나도 없고 그냥 잠시 동안 기적인데.
야, 퉁퉁퉁 사우르. 뭐야, 나 퉁퉁퉁 사우르 불렀는데 어디 갔어?
아, 다른 사람이 가져갔지 중간에.
아, 진짜 왜 가져가? 진짜 이 사람아. 야, 진짜 누가 가져갔냐?
근데 형!
니 차단해버려. 야, 너야? 니 베이컨 너야?
Svinina bombardino.
형, 근데 형!
어?
지금 말할 게 있는데 형, 아 계속 안 좋은 것만 보고 있는데 방금 그 형 앞에 있는 그 판다, 판다 바나나 있잖아?
Liri lilla la.
어.
그런 걸 좀 사.
Pandaccino bananino.
아니, 사고 싶은데 못 산다니까?
아, 돈이 없어?
응.
Frigo camelo.
야, 열렸다. 안 돼, 안 돼. 훔쳐가지 마, 훔쳐가지 마, 훔쳐가지 마! 아니, 누가 나 때렸어. 잠궈, 잠궈. 잠궜다. 아, 진짜 퉁퉁퉁 싸우러 일억이나 모였는데. 진짜, 진짜 화난다.
아, 형.
Boneca.
근데
응.
형이 게임하는 법을 모르는 것 같은데 그, 그 좋은, 안 좋은 거 가져가고 계속 화내는 거가 아니라 그 위에 쪽에 일단 돈을 모아.
응.
유빈이님, 피자니님, 뭐 그리고 다른 거 좀 훔치고. 근데 훔치기 싫다 했지.
응.
그러면 어, 어,
훔쳐간 사람 방망이로 때려버려야겠다.
Nubini pizzanini.
아, 참, 어,
B B K.
형, 일단 돈을 최대한 모으고 그 잠금 있잖아?
응.
아니다, 일단 환생을 그냥 해. 그 환생 누르, 그 환생 누르면은 필요한 거 있거든? 그거 사가지고 환생을 해.
안 돼, 열렸다. 잠궜다.
형 그냥 환상을 해.
하, 자, 가보자.
Tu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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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ahur.
구매할 수 있는 거, 나 지금. 야, 누가, 누가 다 때리. 자, 얘 구매.
Trippi troppi.
트로피 트로피 구매했고. 얘 시그마, 야, 시그마 보이냐? 아이.
Bambini crostini.
아, 맞다. 나 공간 부족하지? 야, 그만 훔쳐가! 그만 훔쳐가! 그만 훔쳐가! 그만! 오케이, 들어갔다. 휴.
야, 오지 마! 베이컨아.
너 난데? 아, 형 지금 너 있나 나 찾아보는 거야.
왜 돈이, 왜 돈이 왜 안 쌓이냐? 아, 쌓인다.
아, 형 그냥 내가 좋은 거 하나 줄게.
레이크.
형 내 집 앞에 있어봐.
응.
형 빨리 내 집 앞으로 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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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문 열렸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창고. 됐다, 잠궜다.
형! 형 내 집 앞에 와봐.
아니, 누가 자꾸 나 방망이로 때려. 안 되겠다.
아, 형 내 집 빨리 앞에 빨리 와보라니까?
Nubino
아니, 얘들이 자꾸 훔쳐간잖아.
아, 뭐야. 그냥 안 줘.
훔쳐가잖아. 야, 나 좀 그만 때려!
오케이, 봉봉미니 구시니.
아, 그만 때려, 나 좀! 누가 때리고 있냐?
오케이, 안 돼. 아, 으악, 안 돼.
Bombomini Gusini.
안 돼, 이 봉봉미니.
야, 나 그만 때려!
아, 형 그냥 오늘 브레인로트 훔치기 말고 다른 거 하는 게 좋을 것 같아.
어, 다른.